이율로 따지자면 70%도 아니고 700% 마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달러입니다. 스마트스토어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저는 처음 시작하고 막막했습니다. 일단 주위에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없어서 뭐 자문을 구할 사람도 없었고, 정말 맨땅에 헤딩하듯이 카페 가입하고 구글링하고 유튜브 보고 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근데 저도 유튜브를 뭐 한다면 하고 있는 거지만, 오늘 제 구독자가 100명이 됐더라고요. 구독, 좋아요 이런 거 신경 쓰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예, 감사드립니다. 말 나온 김에 제가 뭐 기회가 된다면 커피라도 한 잔 쏘겠습니다. 저는 유튜브는 제 일기장 같은 것이기 때문에 유튜브로 뭐를 어떻게 해볼 생각은 현재 전혀 없고요. 나중에 혹시나 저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원하신다면 저의 본 부업은 부동산 쪽도 하고 있기 때문에 재테크 단톡방이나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그런 스터디 모임을 가져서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볼 생각은 있습니다. 혹시나 그런 날이 온다면 그때 지금 제 구독자 표시가 되어 있는 캡처된 화면, 컴퓨터면은 뭐 프린트 스크린 버튼 누르시고요. 휴대폰을 보신다면 스샷 하셔서 화면 보여주시면 제가 150명 이하까지는 구독자 150명 이하까지는 꼭 보답을 하겠습니다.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위탁 판매자들은 보통 도매업체에서 제공하는 사진을 그대로 씁니다. 한번 보실까요? 쇼핑에 식당 마스크라고 쓰면은 이게 모델들이 몇 명 없어요. 다 비슷한 사람들. 이 모델이 제일 많이 나오죠. 예, 쭉 나오고 몇 명 딱 정해져 있는 모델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과연 내 상품이 팔릴까? 이거 여러분들이라면 사겠어요? 팔리면, 내 상품 팔리면 거의 로또 확률 아닙니까? 저는 이거 보고 차별화를 두는 것이 판매에 도움이 되겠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적은 제품으로 실험을 해봤어요. 그게 이 식당 마스크입니다. 이게 도매꾹 가니까 300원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10개들이 두 통 딱 20개만 사봤어요. 그럼 6,000원이잖아요. 그러니까 택배비 해도 10,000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들고 직접 사진을 찍었어요. 자, 상세페이지 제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본인이 포토샵의 달인이라면 조명 사셔가지고 돈을 최대한 아껴야 하니까 방 한 구석에 흰색 도화지 붙여가지고 직접 사진 찍어서 포토샵으로 이쁘게 꾸민 다음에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쉽죠? 그게 아니시라면 그냥 아웃소싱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유가 좀 되신다면 상세페이지 제작 전문업체에 맡기는 것도 잘 찾아보면 요즘은 가격도 많이 저렴해진 편이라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돈이 없어서 디자인 웹사이트를 이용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망고보드라는 곳에서 제작을 했는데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이버에 망고보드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들어가셔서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러니까 템플릿 누르시고 보시면 상세 페이지를 누르시고요. 그러면 밑에 이렇게 쭉 떠요. 그럼 여기서 자기가 이제 본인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가지고 본인이 뭐 모자를 판다면은 모자, 그럼 이 템플릿으로 편집하기를 누르시고요. 860에 1100 픽셀로 맞추시면 됩니다. 이게 상세 페이지 픽셀이거든요. 자동으로 맞춰져 있으니까 이런 건 손댈 필요 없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사진을 삭제를 하고 제 사진을 갖다 넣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글만 바꾸시면 돼요. 뭐 2달러 모자 뭐 이런 식으로 사진 넣고요. 대한민국 대표 인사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에게 맞게끔 문구를 넣고 사진을 넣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제가 저번에 만든 게 이 식당 마스크예요. 제 아는 동생입니다. 근데 아는 동생한테 이게 주면서 야, 니 한번 써봐라 이래갖고 써가지고 사진도 그냥 휴대폰으로 찍었어요. 휴대폰으로 찍어가지고 그냥 찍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이 식당 마스크입니다. 300원이 사가지고 이 사람들 600원, 700원 이렇게 팔 때 저는 1+1 해갖고 4,900원에 팔았습니다. 배송료 2,500원 하고요. 물건값만 봤을 때는 두 개에 4,900원이니까 1+1 하나만 팔면 4,300원이 남는 장사였죠. 이율로 따지자면 70%도 아니고 700% 마진입니다. 물론 돈으로 봤을 때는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저는 이 실험을 통해서 가능성을 봤어요. 아, 사람들이 최저가만 찾는 건 아니구나. 남들하고 차별화만 있으면 얼마든지 승산이 있을 수 있겠다는 가능성을 봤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딱히 제가 많은 노력을 한 건 없어요. 그냥 사입해서 저만의 사진을 찍어서 올린 거죠. 마진이 많이 남으니까 나중에 광고를 붙여도 남더라고요. 상세 페이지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대표적인 디자인 웹사이트는 망고보드, 캔바, 미리캔버스가 있습니다. 망고보드는 제작이 10개 이상이면 유료예요. 예. 캔바는 그것보단 많은데 8,000개 정도 무료 템플릿이 있고요. 근데 캔바는 외국 사이트라서 폰트의 한글 적용이 원활하지 않다는 단점도 있다고는 하는데 저희 같은 초보자들이 쓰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리캔버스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도 보면서 설명드리자면 여기는 무료 사이트고요. 개인적으로 여기만 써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네이버에 미리 캔버스 검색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바로 시작하기 누르시고 똑같이 여기는 아까 860픽셀이라고 했죠. 상세 페이지 860픽셀 설정하시고 여기 본인한테 맞는 거 선택하셔가지고 사진하고 문구만 바꾸시면 되세요. 여기에 뭐 고구마를 팔겠다 하면은 필터도 이것저것 바꿔보시고 직접 제작하셔서 저장한 다음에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본인 스마트 스토어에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뭐 망고보드랑 미리캔버스랑 뭐 거의 다 비슷비슷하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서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세 페이지 팁을 좀 드리자면, 보통 초보자들은 제품의 장점을 제일 먼저 얘기를 한대요. 아, 우리 제품은 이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런 순서보다는 도입부는 소비자의 이제 시선을 끌 만한 이미지나 문구를 처음에 넣으시고요. 그리고 타사 제품이나 비슷한 류의 제품의 불편했던 점, 문제점 이런 걸 넣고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가 했던 노력, 그 결과 저희의 제품이 탄생했다. 제품의 장점, 이런 순서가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이 아니고 마케팅 관련 강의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순서가 제품이 팔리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도 위탁 판매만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사입을 하셔서 상세 페이지 제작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